안녕하세요. 조선족의 얘기가 맞기도 하지만 지금은 또 중국이 지금 연합군으로 같이 힘을 합해서 지금 뒤에서 싸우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황이 좀 바뀌었어요. 항상 외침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약소국가라는 그런 <laughs> 당할 수밖에 없는 요소가 많은 나라잖아요, 한국이. 이 조선족의 얘기는 참고로 그냥 들어주세요. 우리의 진짜 적은 DS예요, DS. 나토, 나치, DS, UN 다 이들이 전 세계의 단일 국가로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인구 감축한다는 반일죄를 저지르는 사이코들입니다. 제가 놓아둘 테니까 지난 5년의 역사, 그 이전의 역사까지도 살필 수 있으니까 한번 꼭 들어보세요. 우리의 부족한 부분들을 메꿔가야 합니다. 고맙습니다. 콜라보 방송 신현림 TV의 신현림입니다. 국회의원 100명으로 줄이기 운동본부에서 이거를 어느 조선족이 쓴 글을 올려놓습니다. 조선족들이 술 한잔을 마시면서 그래도 한국인이라는 그런 핏줄이 있을 테고 지금은 중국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사람들. 여기 동네 고로케집에도 조선족이 일하더라고. 근데 중국인이라고 해요. 내가 조선족이라는 건 그 누구도 모른다. 난 조선족 사회에서 살지를 않으니까. 아래 내가 단 댓글 타고 가면 조선족들이 한국의 모든 여론을 조작하고 있는 걸 알게 된다. 보통 텔레그램 쓰는데 트위터도 많이 쓴다. 이런 게 한 100개 정도 된다. 그냥 비밀로 하려다가 진실을 모르고 평생 살아야 하는 한국인이 안쓰러워서 밝힌다. 참고로 한국인은 전체 15% 정도이고 거의 다 조선족이다. 대다수가 한국에서 유학하고 있는 대학생들이다. 지난 대선과 지방선거 모두 우리 같은 조선족들이 이 일을 담당했다. 네이버의 베스트 댓글과 여성들 위주의 카페에 올라오는 댓글 모두 우리 손을 거친다. 중국 정부와 한국의 민주당이 이 일을 주도하고 있는데 그들은 무슨 짓을 해도 수사받지 않을 거야. 대다수 한국인들이 코로나에 집중하고 있는 동안 중국 정부가 한국의 모든 근간 산업을 장악하기 위해 마술을 뻗치고 있다. 시선 돌리기에 성공한 중국은 민주당 친중 정치인과 결탁하며 한국 전력을 삼킬 것이다. 마음이 많이 불편하다. 진실을 알려준 언론이 몇 개가 채 되지 않는다. 몇 개 정도가 아니라 거의 없다 보는데 저는 가끔 어쩌다가 조선일보나 뭐 다른 데서 나올 수 있지만 내가 이 나라를 걱정하는 이유는 나는 대한민국에서 사는 국민이고 나 자신이 한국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우리 모두 진실을 알 권리가 있다. 조선족도 문제지만 한국에서 유학생활을 하고 있는 한족 대학생들이 더 큰 문제다. 이들은 돈이 무지 많은 부자들인데 고의적으로 한국에서 유학생활을 하고 있다. 내가 안타까운 건 아무리 내가 이런 말을 해도 음모라고 생각하고 무시하는 대다수 한국인들의 정신 상태임. 이렇게 가다간 72년의 대한민국의 역사가 끝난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절망적으로 저는 이 영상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중국은 미국에 대립하기 위해 반드시 한국을 자기 속국으로 만들어야 한다. 한국이 적화돼야 미국의 안보에 대항하기가 쉽다. 중국 공산당 정부는 매우 똑똑하다. 한국을 내버려두고 미국과 싸울 것 같은가? 부산 미포항 중국 제철소 건립, 전라남도 광양 중국 알루미늄 공장 기공식, 강원도에 지어지는 차이나타운, 영종도와 송도의 중국 투기 자본 허락, 세종시 스마트시티 중국 건설업체, 중국산 태양광, 중국산 전기차와 그에 따른 한국 정부 보조금, 마스크 9억 개 중국의 밀반출, 중국산 미세먼지 환경단체 입막음, 우한폐렴 중국인 입국 무한 허용, 중국 경제가 발전하면서 그 힘이 비대해지고 이젠 미국과 헤게모니 전에서 싸워 이기고 싶어한다. 그 방식을 한반도 공산화의 키포인트가 있다 이거지. 그리고 적화되면 북한과 남한이 중국 손에 들어가고 미국과 싸우기 용이해지며 세계 패권주의에 한 발짝 더 다가가게 된다. 경제로 미국에 대항할 수단이 별로 없는 중국은 한국을 적화시켜 미국의 대항 수단으로 삼는 거고, 문재인은 그 미끼를 낳았다. 문재인은 공산주의자지만 권력 욕심이 많은 사람이라 본인이 대선 때 당선되기 위해선 중국 공산당의 개입이 필수였다는 걸 알았고 문재인은 그 기회를 잘 활용했다. 그러나 문재인이 얻어낸 것이 있는 만큼 줘야 하는 것이 있고 그 딜이 들어간 이후로 문재인은 중국에게 모든 걸 넘겨주게 된다. 한국의 많은 토목공사, 각종 이권 사업들이 전부 중국 기업과 얽혀 있다는 것은 이를 증명한다. 문재인은 지난 대선 때 조선족 댓글 선동 부대원들의 도움과 중국 정부의 개입으로 인해 대통령 당선이 되었고 그 빚 때문에 아무 소리 하지 않고 있다. 자신이 중국과 척을 지는 순간 중국 정부에 의해 이 정권은 몰락하게 되고 문재인은 타살당한다. 부정선거는 한 번도 멈춘 적이 없다. 보궐선거, 재보궐선거, 지방선거, 총선, 대선, 한국은 보기보다도 도덕적으로 매우 취약한 나라다. 비리에 익숙해져 있다. 그걸 당연히 여긴다. 저도 그런 사람들을 봤어요. 진짜 우리가 분노스러워해야 돼, 이거. 얼마나 비도덕적인 나라인지 분노하고 결연하게 그 부정과 끊어내야지. 이게 사람인데 도덕적인 타락을 용납한다는 면에서 그들은 똑같이 문재인과 더불어서 매국노 비난을 피할 길이 없게 됐어요. 그리고 한국인은 잘 잊는다. 그리고 그걸 다시 반복한다. 아무도 모르게 지나간다. 1998년 김대중 당선과 노무현 당선은 중국 공산당도 같이 개입되어 있다. 우리가 이거 지금 알게 되죠. 그래도 혹시라도 중국 공산당 개입까지는 생각 안 했었지.
그럼 마저 다 읽겠습니다. 집요하게 한국을 다시 속국하기에 다방면으로 노력했다. 전자개표기로 부정선거할 수 있다는 건 이미 민주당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다. 중국 공산당도 알고 있다. 그래서 전자개표기를 만들었다. 조작할 수 있는 기기를 일부러 만들었다. 그리고 이게 편하다고 선동하기 시작했다. 그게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 친중 정치인이 지금보다 그때가 훨씬 적었다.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스며들기에는 이명박, 박근혜 라인이 무적이었다. 이명박은 짱깨돈을 먹을 수가 없는 게 그가 기업가여서 주사파 운동권과는 세상 보는 방식이 다름. 돈을 벌어본 사람이라 사업수완이 좋고 손쉬운 짱깨 자본보다 직접 발로 뛰면서 돈을 버는 것에 익숙한 사람이다. 그리고 그때는 이렇게 정치에 신경을 안 썼던, 어떻게 보면 지나보니 참 행복한 때였구나라고 느껴집니다. 박근혜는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가 살아온 방식과 가치관을 잘 답습했다. 짱깨를 이용하되 믿지 않는다는 게 그녀의 주요 전략이었다. 그래서 짱깨 전승절 행사에 참가하고 사드 배치도 했다. 문재인과 현재 요직에 있는 모든 사람 그렇지 않다. 자기 힘으로 돈을 벌어본 적이 없다. 운동권 시절 때는 무슨 무슨 단체가 죄다 자금을 지원해줘 왔고 그런 삶에 익숙하다. 선거 자금은 정해져 있는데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 한국에선 구할 수 없고 늘 하던 방식으로 돈을 지원해 줄 수 있는 단체를 찾는다. 그게 중국 공산당이다. 한국의 영혼을 팔아서 중국에 빚을 져서 중국한테 결국 매국노 짓을 하고 있었다는 민주당이었군요. 박근혜 때는 보수가 굉장히 살아있었다. 좌파들을 살려놓기엔 중국 정부의 힘이 미치지 못했다. 당시에도 조선족 댓글 부대가 있었지만 그들은 졌고 보수는 이겼다. 그리고 나서 세월호 사건이 터졌다. 민주당이 정권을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었다. 세월호 사건은 전교조와 북한 세력 다 이렇게 연결된 걸로 이게 증언되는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걸 꼭 봐야 됩니다. 중국 정부도 이때다 싶어 민주당을 지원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태블릿 조작, 조선족 댓글이 주도한 여론, 박근혜에 대한 실망을 느낀 한국인이 조선족 댓글이 주도했다는군요, 여론을. 아, 너무나 소름 끼치는 일들입니다. 너무 비참하다. 우리 분출구를 조작된 여론에 몸을 내맡긴다. 조작된 태블릿 PC 사건 판세는 기울어져가고 막대가 선거 자금과 여론 조작, 적당한 전자개표기 조작, 선동당한 국민들은 문재인을 당선시키고야 만다. 이들은 위에 두 가지 사안이 아닌 한 한국인들끼리 지지고 볶고 하든 신경 쓰지 않는다. 한국인들 사이에서 굉장히 강한 반중 정서가 불어닥치면 그걸 잠재우기 위해 조선족 댓글 부대가 다시 투입된다. 이걸 반복한다. 24시간 조선족들로 들끓게 아니면 조선족들도 위에서 지시 내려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인다. 필요한 인재 풀을 적재적소에 배치하고 이쪽으로 경력과 노하우가 많은 게 그들이다. 선동하여 바닥을 좀 다져놓으면 거기엔 더 이상 조선족이 머물 필요가 없다. 한국인들이 잘 따라온다. 선동이 잘 속아 넘는다는 겁니다. 결국은 우리나라 국민은 영혼도 없이 이렇게 휘둘렸다는 얘기입니다. 나라가 썩어질 대로 썩어진 상태에서 아직도 못 깨어난다면 문제가 있죠. 세뇌당하고 선동당한 한국인들은 그걸 다른 커뮤니티에 퍼뜨린다. 여기서 중요합니다. 세뇌당하고 선동당한 한국인들은 그걸 다른 커뮤니티에 퍼뜨린다. 일종의 온라인상 우한폐렴 바이러스인 것이다. 보배에도 조선족들이 들어가 관리하고 있다. 조선족 댓글 부대원이 없는 커뮤니티는 단 한 곳도 존재하지 않는다. 조선족 댓글 부대원이 없는 커뮤니티는 단 한 곳도 존재하지 않는다. 아, 줄 짝짝 치면서 명심하시고 주변에 퍼뜨려 주세요. 중국은 인구가 많고 이런 쪽에 인재풀이 차고 넘쳤다. 다만 그때그때 상황과 커뮤니티 흥망성쇠로 인해 버리고 다른 커뮤니티로 다 갈아탄다거나 이런 게 반복될 뿐이다. 한국의 몰락은 중국 때문이다. 아, 분통이 터집니다. 한국인 스스로 내버려둬도 내부 분열로 통합되지 않는데 거기다 기름을 붓는 게 작금의 중국 공산당이다. 한국인은 오랫동안 평화롭게 살아서 중국 공산당의 통치 방식을 이해하지 못하고 무서워하지 않는다. 그들이 얼마나 비열하고 잔인한지 모른다. 이거를 모르고 있어요. 아까 젊은 친구한테. 설마 그러겠어요? 자네가 공산주의를 몰라. 한국 여자들이 국익과 안보에 대한 개념이 부족한 것도 전쟁 없이 자란 세대들이라서 그렇다. 남자들이야말로 군대를 갔다 오니 개념이 생기는데 여자는 그럴 수가 없다. 미래의 적은 북한보다 중국이다. 중국이 한국의 가장 큰 걸림돌이다. 단군 이래로 한반도 땅에서 단 한 번도 중국에게 도움받은 적이 없는 게 대한민국의 역사다. 단군 이래로 한반도 땅에서 단 한 번도 중국에게 도움받은 적이 없는 게 대한민국 역사다. 결국 하나도 중국은 우리한테 도움이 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반중에 한국이 살 수 있습니다. 미래의 적은 북한보다 중공이다. 중국으로 얘기했구나. 내가 중공으로 얘기해. 어떻게 보면 우한폐렴 사태가 한국에겐 큰 전화위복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 예전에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던 것들. 한국의 적은 공산당입니다. 이 조선족은 그래도 한국인이라는 그런 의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분이 거의 다 맞는데 세월호 건에서는 조금 틀려요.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은 억울하게 한다는 얘기를 제 영상에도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국민 대사기극이 우리나라에서 벌어졌던 것만큼은 우리가 명료하게 인식을 하고 이것들을 다 퍼뜨려야 합니다. 저도 이게 퍼뜨리라고 제 홍보 일체 안 하려고 합니다. 이거에서는 뭐 홍보 안 해도 되니까 이거 많이 퍼뜨려서 알려주세요.
공산 세세하게 다 만들어놨는지 국민들 꼼짝 못하게 노예가 되는 겁니다. 우선 국가보안법 폐지 반대부터 해주십시오.
제 구독자가 아니신 분 좋아요, 구독, 알람 꾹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